내 친구는 실종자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건에 출동했던 적이 많았어. 내가 데이비드 폴라이데스를 언급했더니 그 이야기들이 대부분 정확하다고 확인해 주었지. 친구는 실종자가 바로 발견되지 않으면 대부분의 경우 영원히 발견되지 않거나 도달할 수 있을 리가 없는 장소에서 몇 주, 몇 달 또는 몇 년 후에 발견된다고 이야기했어. 친구가 들려준 이야기 중 정말 기억에 남았던 건 심각한 지적장애를 가진 5살짜리 남자아이와 관련된 이야기였어. 늦가을 한 피크닉장에서 어린 소년이 사라졌어. 지적장애에 더해서 신체적 장애까지 있었고 부모는 아이가 사라질 리가 없다고 반복해서 설명했어. 아예 불가능한 일이라고, 누군가 데려갔을 게 분명하다고. 친구는 몇 주 동안이나 아이를 찾아다녔다고 했어. 아이가 갈 수 있는 거리를 한참을 넘어서 가보았지만 마치 아이가 애초에 그곳에 오지조차 않았던 것 같았어. 수색견들은 어디에서도, 심지어 아이가 사라졌다고 하는 피크닉장에서도 냄새를 맡지 못했어. 의심의 화살은 부모에게로 향했지만 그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아이에게 그런 짓을 하지 않을 것은 꽤 분명했어. 수색은 한 달쯤 지나서 끝났고 친구는 늦겨울이 되었을 즈음엔 모두가 그 일을 잊었다고 했어. 친구가 높은 봉우리 중 한 곳의 눈밭에서 훈련을 하고 있었는데 눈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었어. 처음에는 멀리서만 보았고 가까이 가보고서야 그것이 눈 속에서 반쯤 튀어나와 있는 얼어붙은 셔츠라는 걸 알아챘다고 해. 친구는 셔츠의 특징적인 무늬 때문에 그 아이의 것이라는 걸 알아보았고 약 20m 떨어진 곳에서 눈에 반쯤 묻힌 아이의 시신을 발견했어. 친구의 말에 따르면 실종된 지 거의 3개월이 되어갔지만 아이는 죽은 지 아무리 오래 쳐봤자 며칠밖에 되지 않아 보였다고 해. 무언가를 품에 안은 채 웅크리고 있었고 그것이 무엇인지 보려고 눈을 털어냈을 때 친구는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고 해. 그건 사람처럼 보이도록 투박하게 조각된 커다란 얼음 덩어리였어. 아이가 그걸 얼마나 세게 쥐고 있었는지 가슴과 손에 동상이 걸려 있었고 심지어 시신의 손상이 진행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동상이었음을 알아볼 수 있을 정도였어. 친구는 나머지 대원들에게 무전으로 연락했고 다같이 시신을 산에서 내렸어.
친구가 이 모든 일을 요약해 주었는데 간단히 말해서 이 아이가 거의 3개월을 혼자 힘으로 살아남았을 리도 거기까지 올라갔을 리도 없었다는 거야. 그 아이가 근 80km를 걸어 그 산꼭대기까지 올라간다는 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였어. 설상가상으로 아이의 위나 대장에는 아무것도 없었어. 아무것도. 심지어 물조차도. 친구의 말로는 마치 무언가 그 아이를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만든 다음 가사 상태로 보관해두었다 몇 달 후 이 산에다가 툭 떨고 놓아 얼어 죽게 만들었던 것 같았다고 해. 친구는 결코 그 일을 완전히 잊지 못했어. 친구에게서 들은 이야기 중 마지막이야. 이건 비교적 최근인 불과 몇 달 전에 일어난 일이었어. 그쪽 수색대원들이 지난 며칠 동안 퓨마 목격 신고가 여러 건 들어와서 퓨마 정찰을 위해 나갔을 때였어. 우리의 임무 중 하나는 퓨마가 발견되는 지역을 정찰하여 만약 퓨마가 그 지역에 있다는 게 확인된다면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해당 트레일에 대한 출입을 통제하는 거였어. 친구는 해질녘 국립공원의 울창한 숲속에 혼자 있었는데 그때 멀리서 여자의 비명소리 같은 것을 들었어. 너희들도 알다시피 퓨마는 마치 여자가 잔혹하게 살해되는 것 같은 울음소리를 하고 있거든. 불안하기는 하지만 결코 비정상적인 소리는 아니었단 말이지. 친구는 무전으로 퓨마 소리를 들었다고 퓨마의 영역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알아내기 위해 계속 조사하겠다고 연락했어. 친구는 퓨마의 울음소리를 몇 번 더 들었어. 언제나 같은 장소에서 들려왔고 덕분에 퓨마의 영역이 있는 대략적인 지역을 파악할 수 있었어. 친구가 막 돌아가려는 순간 다른 비명소리가 들려왔어. 이번엔 고작 수미터 밖이었어. 당연히 친구는 겁에 질려 훨씬 빠른 페이스로 돌아가기 시작했어. 퓨마랑 마주쳐 찢겨 죽고 싶진 않았으니까. 트레일로 다시 올라와 돌아가기 시작하는 내내 비명소리가 따라왔고 친구는 달리듯이 걷기 시작했어. 수색 캠프에서 약 1마일쯤 떨어진 곳에 다다르자 비명소리가 멈췄고 친구는 놈이 따라오는지 확인하려 뒤를 돌았어. 이때쯤에는 거의 밤이었는데 친구가 말하길 저 멀리 트레일이 꺾이는 지점 바로 앞에 성인 남성의 형체를 한 무언가를 볼 수 있었다고 해. 친구는 그 사람을 향해 소리쳐 부르며 트레일은 통제되었으니 안내센터로 돌아가야 한다고 알렸어. 그 형체는 그냥 그곳에 가만히 서 있었고 친구는 그 형체를 향해 다가가기 시작했어. 약 10m 거리까지 갔을 때 그 형체는 친구의 표현을 빌리자면 불가능할 정도로 긴 걸음을 내디디며 친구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그 울음소리와 똑같은 비명을 내질렀어.
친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수색 캠프까지 전속력으로 달려갔어. 단 한 번도 뒤돌아보지 않고서. 캠프에 도착했을 즈음 비명소리는 다시 숲으로 들어갔어. 친구는 누구에게도 그것에 대해 말하지 않고 그저 그 지역에 퓨마가 있고 퓨마를 찾아 옮기기 전까지 길을 폐쇄해야 한다고만 말했어. 글이 너무 길어져서 여기서 끊으려고 해. 내일 아침 연례 훈련에 나가야 돼서 다음 주 초까지 못 올 거야. 국립공원의 다른 지역에서 일하는 전직 교관들과 동료들을 많이 만날 예정인데 혹시 해주고 싶은 이야기 없는지 물어보려고 해. 내 이야기에 관심 가져줘서 고맙고 이번 훈련에서 돌아오면 계속해서 공유할게. 안녕 얘들아, 훈련하고 왔어. 여기 공유할 흥미로운 이야기도 두 파트로 나눠야 할 정도로 잔뜩 가져왔어. 이게 그 첫 번째가 되겠네. 한 번에 다 쓰고 싶었지만 아직 쓸 시간이 부족했어. 훈련 중에는 딱히 뭐 엄청나게 큰일이 일어나진 않았어. 신입 한 명과 관련해서 연관 있는 사건이 하나 있기는 했지만 분명 너희들도 계속 기다려왔을 거라 생각하니까 일단 바로 이야기로 들어갈게. 나에게 이야기를 들려준 사람별로 묶어서 정리할게. KD의 이야기. KD는 약 15년 동안 수색 구조대원으로 일해온 베테랑이야. 그녀는 고산지대 산악구조 전문이고 해당 분야에 있어서 최고 전문가 중 한 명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 또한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는데도 적극적이었고 훈련 중에 나랑 상당한 시간을 같이 보냈기 때문에 정말 인상 깊은 이야기를 4개나 나한테 들려주었어. 첫 번째로는 내가 가장 충격적이었던 신고에 대해 물었을 때 들려준 이야기였어. KD는 고개를 저으며 산에서는 끔찍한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으니 정말 심각한 신고가 더 자주 들어온다고 말했어. 약 5년 전 KD가 일했던 국립공원 중 한 곳에서 실종 사건이 잇따라 발생했었어. KD가 말하길 그 해의 날씨는 기록상 최악의 날씨 중 하나였다고 해. 며칠에 한 번씩 30cm 정도의 새 눈이 내렸고 등반객 몇 명을 죽인 눈사태도 발생했었어. 사람들한테 잘 알려진 구역에서만 머물 것을 경고했지만 물론 듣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있기 마련이었지. 특히 심각한 사례로는 자기가 공원 관리자들보다 더 잘한다고 생각한 한 아버지가 안전하지 않은 지역으로 온 가족을 이끌어 전원 사망한 사건이었어.
그 가족은 스노우슈잉을 하고 있었는데 KD가 가능한 한 추측을 해본 바로는 겉보기로만 단단해 보이는 눈을 밟았다는 것이었어. 눈이 붕괴하면서 가족은 거의 90m나 되는 비탈길 아래로 추락했어. 그들은 비탈길 아래 바위로 떨어졌고 부모랑 아이들 중 한 명은 즉사했지만 나머지 두 아이는 살아남았어. 한 명은 다리가 부러지고 갈비뼈가 골절되었고 다른 한 명은 멍이 들고 발목이 삐었을 뿐 거의 다치지 않았지. 다치지 않은 아이는 형제를 남겨두고 도움을 찾아 나섰어. KD는 채 800m도 가지 못해 폭풍이 아이를 집어삼켰다고 말했어. 아이는 몸을 녹이려고 했는지 그냥 쉬려고 했는지 멈췄다가 결국 얼어 죽고 말았어. 구조대는 가족이 야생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던 몇몇 목격자들의 도움으로 가족을 찾았고, 그리고 KD가 바로 도와줄 사람을 찾으려다 얼어 죽은 아이를 발견한 사람이었지. KD의 말로는 눈이 내리기 시작했었고 원거리 시야를 가리긴 했지만 수색을 불가능하게 할 정도는 아니었다고 해. 자신은 앞쪽 눈 속에 사람이 앉아있는 걸 보고 가능한 한 빨리 그곳으로 갔다고 했고, 자세히 묘사하길 가까이 다가감과 함께 첫 번째로 그것이 아이였다는 걸 알아챘고, 두 번째로는 아이가 죽었다는 것, 그리고 셋째로 자신이 발견한 시체 중 가장 불쌍한 자세로 얼어붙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해. 아이는 똑바로 앉아 무릎을 가슴에 붙이고 있었어. 아이의 팔은 서로를 감싸고 있었고 머리는 코트 속으로 움츠러들어 있었어. KD가 코트를 움직여 아이의 얼굴을 보았을 때 그녀는 아이가 울다가 죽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어. 아이의 얼굴은 일그러져 있었고 눈물은 뺨에 얼어붙어 있었어. KD는 그 아이가 저체온증으로 죽는 그 순간까지 공포에 질려 있었던 게 고통스러울 정도로 분명했다고, 그리고 자신도 어머니로서 가슴이 아팠다고 말했어. 그리고 KD는 나한테 지금 이 순간 그 아버지가 지옥에서 불타고 있기를 바란다고 몇 번이고 말했어. KD가 들려준 또 다른 충격적인 이야기 중에 특히 내 마음에 남았던 건 KD가 신입이었을 때 있었던 일이야. KD의 팀은 숙련된 등반가 하나가 전날 집에 오지 않았다는 신고를 받았어. 그 사람의 아내는 그가 반드시 제 시간에 집에 왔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라고 확신했었어. 구조대는 그를 찾아 나섰고 고도의 등반 기술을 요구하는 곳에 올라야 했다고 해. 비교적 평탄한 지역에 도착했을 때 KD는 눈 속에서 피를 보기 시작했어. 그 핏자국을 따라가다 보니 피에 점점 작은 살점들이 섞이기 시작했어. 정확히 어떤 신체 부위에서 나온 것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더 멀리 갈수록 더 많은 살점들이 보였어.
KD는 피와 살점의 흔적을 따라 절벽 아래 움푹 들어간 곳으로 갔고 그곳에서 등반가를 발견했어. KD의 말에 따르면 피가 엄청 많았다고 했어. 평생 본 걸 합친 것보다도 많았다면서. 그는 마치 기어가다 죽은 것처럼 한쪽 팔을 앞으로 뻗은 채 엎어져 있었어. 자세히 살펴본 KD는 그의 내장이 부분적으로 갈려나갔음을 확인했어. 아까 보았던 살점은 그곳에서 나왔던 거야. 그리고 둔부의 홀스터에 피를 뒤집어 쓴 피켈이 들어가 있었어. 당연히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알 수는 없겠지만 KD는 최대한 추측해본 결과 다음과 같은 일이 일어났던 것 같다고 말했어. 그 남자는 피켈을 사용해 다음 구역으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아마 느슨한 부분에 피켈을 꽂아서 그대로 떨어졌던 거야. 떨어지는 도중 또는 착지했을 때 피켈에 꿰뚫렸고 내장이 갈려나가게 된 거지. 그 후 그가 기어가면서 몸이 조금씩 찢겨나가고 절벽 아래에서 사망했던 거야. KD는 피와 내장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지만 KD를 도와 현장을 수습하던 몇 명의 남자들은 시신을 뒤집다가 상당 부분의 내장이 쏟아져 나오는 걸 보고 구토를 했다는 듯해. 나는 KD에게 사람들이 완전히 사라지는 경험을 했다면 어떤 이야기든 듣고 싶다고 말했어. 그러자 KD는 눈을 반짝이더니 내 쪽으로 가까이 몸을 기울였어. 개쩌는 이야기 하나 들려줄까? KD가 물었어. 그리고 KD는 나에게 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있었던 언론에 큰 관심을 받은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어. 한 가족이 공원 입구 바로 앞 숲으로 산딸기를 따라 나갔어. 가족 중엔 5살도 안 된 두 아들이 있었는데 낮에 어느 순간 아이 하나가 사라진 거야. 대대적인 수색이 이루어졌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어. 그건 역시 마치 아이가 애초부터 거기에 없었던 것처럼 보이는 또 다른 사건이었던 거야. 개들은 아무것도 찾지 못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고 아이의 흔적도 찾지 못했어. 수색은 약 2달 동안 계속되었지만 결국 중단되었지. 빨리 감기에서 6개월 후 가족은 그 아이를 위해 세워진 추모비에 꽃을 바치기 위해 돌아왔어. 다른 아들과 같이 말이야. 부모는 꽃을 놓느라 3초 동안 아이에게서 눈을 뗐고 그 사이에 아이는 감쪽같이 사라졌어. 부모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았으면 두말할 것도 없었지. 한 아이를 잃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끔찍한데 두 아이를 잃는 것은 상상을 초월할 거야. 수색은 아주 큰 규모로 이루어졌어. 주 역사상 가장 큰 규모 중 하나였지. 약 300명의 자원봉사자가 아이를 찾아 이 국립공원의 구석구석을 샅샅이 뒤졌어.
하지만 이번에도 역시 그 아이의 흔적은 찾을 수 없었어. 수색은 약 일주일 동안 계속되었고 사람들은 아이가 사라진 국립공원에서 수키로 떨어진 곳까지 수색했어. 그리고 거의 2주 후 지정된 수색구역에서 약 24km 떨어져 있던 자원봉사자가 아이를 찾았다고 무전을 쳐왔어. 수색대는 아이가 죽었다고 생각했지만 자원봉사자는 아이가 살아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하기까지 하다고 말했어. KD와 팀원들은 아이를 데리러 나갔고 그곳에 도착했을 때 KD는 그게 실종된 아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 아이의 옷은 깨끗하고 흙먼지 하나 묻지 않았으며 충격을 받은 것 같아 보이지도 않았어. 자원봉사자는 그 아이가 통나무에 앉아 오래된 밧줄로 묶인 작은 나뭇가지 뭉치로 놀고 있는 것을 발견했다고 말했어. KD는 아이에게 어디에 있었는지, 2주 동안 누구와 함께 있었는지 물었고 아이는 부숭부숭한 남자와 함께 있었다고 말했어. 여기서 빅풋의 존재를 굳게 믿고 있었던 KD는 잔뜩 흥분해서 부숭부숭하다는 게 무슨 뜻인지 물었어. 털이 나 있었니? 하지만 아이는 털은 없었다고 말했어. 그는 부숭부숭한 남자였고 마치 눈을 감을 때 눈을 완전히 감지 않은 것 같이 생긴 흐릿한 남자를 묘사했어. 아이는 그 남자가 나무에서 나와 자기를 깊은 숲으로 데려갔다고 말했어. 그 남자는 속이 비어있는 나무에서 잤고 자기 먹으라고 열매를 줬다고 했어. KD는 그 남자가 나쁜 행동을 했는지 그 아이를 겁주었는지 물었고 아이는 아니요, 무섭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눈이 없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라고 대답했어. KD는 아이를 본부로 데려갔고 그 다음 경찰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물어보기 위해 아이를 마을로 데려갔어. KD는 아이와 이야기를 나누었던 경찰과 친구였는데 아이가 부숭부숭한 남자는 나무에 자신을 가두어 놓고 배가 고프면 산딸기를 주었다고 설명했다고 해. 아이는 특정한 공터를 돌아다닐 수는 있었지만 더 멀리 가려고 하면 부숭부숭한 남자가 입이 없는데도 화를 내고 아주 크게 소리를 질렀다고 해. 아이가 밤에 무서워하면 그 남자는 그걸 더 밝게 하고 나뭇가지 묶음을 주었어. 아이는 부숭부숭한 남자가 자신을 계속 데리고 있으려 했지만 자신이 적절한 종류가 아니었기 때문에 놓아줘야 했다고 말했어. 아이는 그 이상 자세히 설명할 수 없거나 또는 설명하려 하지 않는 것 같았다고 해. 경찰은 어리둥절해했고 아이의 형제를 찾기 위한 수색을 재개했지만 아무런 성과도 없었지. 아이는 형제가 어디 있는지 전혀 알지 못했고 경찰은 영영 그 아이를 찾지 못했어.
KD가 내게 들려준 마지막 이야기는 KD가 아직 신입이었을 때 훈련 그룹에서 떨어져 나가서 겪었던 일이었어. 그들이 산에 잘 정비된 쪽에서 고지대 belaying의 기본에 대해서 배우고 있을 때 KD는 화장실에 가고 싶어졌고 식사 시간에 그룹에서 약 50m 떨어진 곳에 가서 볼일을 봤어. 나머지는 KD에게서 들은 그대로 전해줄게. 그래서 난 오줌을 누러 갔고 다 끝난 다음 그룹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어. 하지만 겨우 1.5m밖에 가지 못했을 때 나는 내가 어디 있는지 전혀 모른다는 걸 깨달았어. 그리고 이건 그냥 아 잠깐 헷갈렸네 뭐 그런 일이 아니었어. 그러니까 내 말은 내가 당초 어디 있는 건지 전혀 몰랐어. 만약 그때 누가 나한테 우리가 지금 무슨 주에 있냐고 물어봤어도 나는 아마도 대답 못했을 거야. 평소에 기억상실증에 걸린 사람은 이러지 않을까 하고 상상했던 걸 그대로 겪는 것 같았어. 완전히, 아주 완전히 길을 잃어서 뭘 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난 잠시 거기 서서 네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내려고 애쓰고 있었지. 하지만 오래 서 있으면 서 있을수록 나는 더 혼란스러워졌고 더 헷갈리기 시작했어. 내 기억으로는 그냥 아무 방향이나 골라서 걸어갔던 것 같아. 그리고 내가 걷는 동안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어 애초에 내가 왜 산에 있는지조차 알 수 없을 지경이 됐어. 내가 눈속을 그저 터벅터벅 걸어가고 있던 그때 어떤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거의 내 머릿속에서 들리는 것 같았어. 마치 개구리가 말하는 것처럼 낮고 갤갤거리는 목소리였고, 그리고 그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에게 말하는 거야. 괜찮아, 괜찮아. 그냥 뭔가 먹을 걸 찾으면 돼. 먹을 걸 찾으면 괜찮을 거야. 그냥 계속 걷고 찾아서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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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는 내가 먹을 수 있는 무언가를 찾기 시작했고, 신에게 맹세하는데 태어나서 그렇게 배고픔을 느껴본 적은 없었어. 밑도 끝도 없는 배고픔이었어. 그때 아마 내 앞에 놓인 건 뭐든지 먹었을 거야. 시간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얼마나 오래 돌아다니고 있었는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실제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야. 그쪽으로 가니까 다른 구조대원 한 명이 보였는데 그 사람은 엄청나게 겁에 질린 것 같은 표정을 짓고 나한테 달려오면서 괜찮은지 여기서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를 묻더라고. 그리고 무서운 건 그가 나한테 달려오는 순간 내가 내 허리띠에서 사냥칼을 꺼내는 게 느껴졌다는 거야. 내가 뭘 하고 있는지는 생각도 안 하고 있었고 내가 했던 유일한 생각은 먹어야 한다는 것 뿐이었어. 만약 내가 먹지 않는다면 두 번 다시는 괜찮아지지 않을 테니까 그냥 먹어야만 한다고 말이야.
그 사람은 내가 칼을 꺼내는 걸 보고 바로 물러섰어. 그가 칼을 치우라고 날 해치지 않을 거라고 소리를 치는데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드는 거야. 그리고 그 순간 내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됐고 난 칼을 도로 집어넣었어. 그리고 난 그 사람한테 달려가 내가 얼마나 오래 없어졌냐고 물었어. 그가 한 30분 정도라고 말할 걸 예상하면서 말이야. 그런데 그 사람이 말하길 내가 사라진 지는 이틀이나 됐다고 하는 거야. 나는 봉우리를 두 개를 넘어 거의 산의 반대편에 다다랐는데 만약 내가 계속 갔더라면 난 480km나 되는 야생 속을 헤매게 되었을 거야. 그랬다면 수색대는 절대 나를 찾지 못했겠지. 그는 내가 죽지 않았다는 걸 믿기지 않아 했고 당연히 나도 엄청나게 혼란스러워했지. 나에게 있어선 시간이 전혀 흐르지 않았으니까. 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그와 함께 집결지로 돌아간 다음 본부로 이송되어 헬기를 타고 병원으로 갔어. 도착하니까 나에게 온갖 검사를 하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내려고 하더라고. 그 사람들이 추측하기론 내가 일종의 이상한 둔주 상태, 그러니까 약간 기억 상실이나 내 뇌를 뻥나게 만드는 이상한 발작 같은 건데 아무튼 그런 상태였던 거라고 해. 하지만 우리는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진 알지 못했어. 그 이후론 다시는 그런 일이 없긴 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 이후로 난 절대 혼자 나가지 않아. 내가 무리해서 나가야 할 때마다 같이 가자고 해대는 통에 사람들은 불평하지만 그럴 때마다 난 그냥 내가 눈밭에다 오줌 싸는 소리를 듣고 있는 게 이 얼어 죽을 산속에서 날 이틀 동안 찾아 헤매는 것보단 나을걸? 라고 말할 뿐이야.